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페드맨입니다. 예, 포포님 친구분이 어, 주문하신 고페드맨표 클러치가 완성이 되어서 어, 오늘 찾아왔습니다. 요거는 어, 칠십팔 밀리미터 클러치인데 어, 사육 엔진에 장착되는 클러치입니다. 요거는 공차 유격이 드럼이랑 공차 유격이 약 영 점 오 밀리미터 밖에 없습니다. 뽀듯하이. 안 그래도 예전에는 막 빡빡하게 해가 했는데 저 같으면 요대로 타도 되는데 요래가 장착해가지고 지금 들어가는 건 잘 들어갑니다. 그죠? 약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있으니까 어, 요걸로 해서 타시면은 뭐 저거 뭐야 어, 아주 내구성이 막 월등할 겁니다. 어, 요거 볼트는 요거 뺐다 박았다 하는 거 그거 테스트 하려고 박아였는데 요 정도 유격 같으면은 막 원래는 저기 뭐야 어, 순정 클러치는 사륜 클러치는 유격이 많아서 어, 저기 뭐야 요번에 포포님 보내주신 클러치도 유격이 너무 많아가 뭐 새 머신 사갖고 뭐 벌시로 클러치 다섯 번이나 스프링이 터져가 나자빠져 뿐다 할 정도로, 그러니까 막 안 그래도 제가 점검해봐도 클러치 유격이 드럼 안에 막 완전 뭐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그만이 넓게 난 마모가 됐는 줄 알았더니만 새 클러, 새 클러치라고 하더군요. 요 정도 같으면은 막 충분할 겁니다. 내 같으면은 요거는 또 아마 시동 걸면은 발통이 바로 요래 사르륵 돌 겁니다. 이게 원심 클러치이기 때문에 어, 엔진에 여기 물리가 막 딱 돌아보면은 바로 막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유격이 없으니까 드럼하고 뭐 드럼 내경이 또 사용해 가지고 딸갖는 경우면은 조금 더 그거는 감안해야 되겠지만은 새 드럼이라면은 요거는 바로 막 딱 돌아가면은 바로 드럼이 어, 클러치가 드럼에 붙어 갖고 바로 스타트가 될 겁니다. 뭐 연서이고 강서이고 지랄이고 뭐 다 필요 없습니다. 고페드맨표 클러치가 왜 안 딸고 어, 잘 안 딸고 잘 안 터지는지 그게 바로 요거 비밀이 있다 알겠습니까? 포포님 맞죠, 그죠? 예. 일단 요거는 요래 갖고 오늘 시간이 늦어가 안 되고 어, 내일 박스 포장해가 고향 앞으로 하겠습니다. 예. 야물다 야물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